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자손의 모든 가문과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니 각 반열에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돌아가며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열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셋째 달 군대 지휘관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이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삼후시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 달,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부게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히래의 아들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둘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아미사밧이 있으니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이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아스라 사람 삼후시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악제스의 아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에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부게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둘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바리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두 달째 열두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협력하라. 다윗은 자신의 대를 이어 왕이 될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해야 한다. 중요성을 인식하고요. 그래서 사명으로 좀 계승하고 있는 것인데, 그 이전에 <clears throat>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섬겨야 할 레위 사람들, 그 자손들을 잘 계수해서 각각 직무를 맡겼습니다.
어, 자세하게 나누어서 또 순서, 제비 뽑아 순서도 세우고요. 질서 있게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였어요. 성전만 있어도 소용이 없다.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레위 자손들이 각각 그 역할을 잘 감당할 때 비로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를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일에 모범을 보여주었던 사람 다윗. 다윗. 다윗이 지금 이때가 사십칠이 한 지 사십 년이라 그랬으니까 인생을 마감할 때가 다 된 거거든요. 거의 직전인데 아, 이 모습을 보면 정말 이 경이로울 정도예요. 평생 왕이 되어 강력한 나라를 다스렸죠. 그랬던 사람의 마지막에 이렇게 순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깨어있을 수 있을까? 이게 경이로움입니다. 이런 사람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부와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살면요, 다 부패합니다. 백 퍼센트라고 보면 돼요. 백 퍼센트. 다 부패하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뭐 이런 왕과 절대 권력을 가지, 가지지 않는 그런 걸 누리지 못한 일반적인 사람들도 신앙생활 사십 년, 오십 년 하고 인생 마감할 때쯤 되면 대부분 다 부패한다고요. 현실적이 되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뭐가 뭔지 삶의 중심도 분명하지 않고 말이죠. 그렇지 않나요? 다윗 보세요. 얼마나 총명하고 지혜롭고 우선순위가 뚜렷하고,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이걸 넘기는 거 아닙니까? 인생을 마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자녀들이잖아요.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남길 것인가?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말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 다윗이다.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될 만합니다. 예, 특히 역대상에 아주 뭐 자세하게 나와 있네요. 그 이후에 오늘 이십칠 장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군대를 조직하는 거 보세요. 우선순위를 보세요. 일반적인 지도자들의 관심은 다 군대입니다. 힘 있는 군대만 내가 쥐고 있으면 나의 나라가, 나의 정권이, 권력이 잘 유지될 거야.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군대는 그 다음이에요. 제사장이 우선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성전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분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군대를 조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군대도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보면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진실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성전과 제사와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노? 이게 우선이지. 그래서 그 일에 힘쓰고 있잖아요. 우선순위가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군대 조직이에요. 잘 묵상해 보세요. 이건 우리 개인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겁니다. 우리 앞으로 주어진, 우리의 주어진 인생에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끊임없는 영적 싸움이라는 거 아시죠? 악한 원수 마귀와 싸우는 겁니다. 우리가 인식하던 인식하지 않던, 인식하지 못하면 이미 진 거고요. 이미 진 겁니다. 인식하고 있어야죠. 그럼 이 싸움에서 어떻게 이겨야 되지? 세상에서 출세하고 권력을 잡고 재물을 많이 얻으면 이길 수 있습니까? 중대한 질문입니다. 이거 현실적이고요. 어떻게 이깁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야 해요. 그러니까 제사와 예배가 중요한 것이고 깨달아야죠. 이걸 깨닫고 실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사와 예배 기도하지 않아도 내 힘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잘 적용을 해보세요. 질문해보고 나는 어디에 초점을 두고 살고 있나. 다윗 보십시오. 마지막 순간에도 이렇게 흔들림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 제사, 예배 이게 우선이지. 왜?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기 때문에. 아주 막 분명하지 않습니까? 분명하죠. 이 성경은 여기서 교훈을 얻으라고 우리에게 기록하신 거예요. 교훈을 얻으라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 중요성을 인식하고 필요성을 인식하고 막연하게 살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 사람과 다르잖아요. 왜 내가 기도해야 되고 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것이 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죠? 깨달으며. 다윗은 철저합니다. 군대를 세웠어요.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 백부장. 군대 조직이죠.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었다. 반으로 나눴어요. 두 파트로 나눠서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다. 달마다 돌아가면서. 만 이천 명이 두 대로 나눠서 매달 돌아가면서 일 년 동안 순차적으로 이 군 조직에 헌신했다는 거예요. 군대들이 이렇게 움직이도록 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또 특이한 일이죠. 이것을 보면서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묵상을 해보면 제사장들도 그랬고요. 또 제사장의 수종을 두는 레위 사람들, 찬양대, 문지기 다 동일하죠. 특성이 뭐냐? 딱 반열을 나눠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질서 있게 돌아가는 거예요. 상, 하, 우, 열 이런 거 필요 없다. 모두 다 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형제의식을 가지고 형제의식을 가지고 서로 돌아가면서 누가 또 많이 공을 세우고 누가 더 위에 있어야 되나, 사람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죠. 다윗도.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위치에서 같은 형제로 섬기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순차를 정한 거 아닙니까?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시간 그때에 일하면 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라고 세웠는데 이 군대 조직도 그렇게 운영하고 있네요. 같잖아요. 질서와 반차를 세워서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였다. 자, 우리가 묵상되었죠. 왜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순서대로 할 수 있도록 다윗에게 감동을 주셨을고, 중요한 메시지는 뭐예요? 화합. 하나 되라는 거예요. 협력. 서로 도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질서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핵심적인 가르침이에요. 사람들은 다 우열을 좋아해요. 상하 좋아하고요. 누가 더 높은 사람이 누가 더 위에서 다스리냐 이런 게 관심이 많거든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군대 조직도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네요. 아주 지혜롭지 않습니까? 이 다윗. 다윗이 지혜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이 하나님과 이렇게 끊임없이 교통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대로 이게 조직을 세우고 질서를 세운다고 하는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다시 한번 확신하거니와 다윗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었다는 거죠. 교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었구나. 협력하라. 이 절에 보면 첫째 달 반의 반장이 누구냐? 삽디엘의 아들 야소보암이요. 야소보암이 첫 번째 달에 지휘관으로 임명을 받았어요. 야소보암. 정말 실력 있는 사람이죠. 다윗과, 함, 다윗과 하나님을 위해서 절대 충성한 삼십 용사가 나오는데 그 삼십 용사 중에 우두머리예요. 우두머리. 실력도 있고 정말 헌신하고 충성된 사람입니다. 충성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묵상하면서 야, 뭐 여기 첫 번째 달에 충성하는 지휘관을 세우려면 요, 요압이나 아니면 요압과 관련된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잖아요. 사실 다윗과 함께 사십 년 동안 치리하면서 가장 헌신하고 앞장서서 충성했던 사람이 요압이거든요.
요압이 여기 딱 올라설 것 같은데 요압이 아니네요. 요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인간적인 공, 공로나 이런, 이런 걸 떠나서 정말 순수하고 진실되게 주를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그 야소보암의 역대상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나오거든요. 야소보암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겼어요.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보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랬어요. 창 한 번으로 삼백 명을 죽일 정도로 힘도 있고 능력도 있어요. 그리고 삼십, 삼십 용사 중에 우두머리. 그러니까 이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다? 힘만 세다고 능력만 있다고 해서 중용되지 않아요. 다윗을 하나님이 세운 종으로 인정하고 다윗만을 위해서 맹종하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그들의 초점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져 있었어요. 다윗을 위해 충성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우리 충분히 묵상됐죠? 다윗은 그걸 본 거죠. 그래서 이 야소보암을 첫 번째 지휘관으로 세웠어요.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소보암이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 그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한다, 그런 뜻이에요. 야소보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역할과 사명에 충실했다는 거죠. 그 이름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이, 이 대적들을 물리침으로써 예, 그들이 하나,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우리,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돌아오도록 하는 역할, 야소보암 말씀 그 이름대로 충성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사 절에 보면 둘째 달의 반장이 아호아 사람 도대가 나오거든요. 이 도대라고 하는 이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은총을 받았다. 그리고 이어서 <clears throat> 미글롯을 <clears throat> 수하에 두고 함께 일했다는 특징이 있네요. <clears throat> 자신이 지휘관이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미글롯을 함께 세워 자신의 사명을 계승하도록 하기 위해서 후계자로 세웠다는 거죠. 함께 동역했다. 이런 것도 묵상되지 않아요?
미글롯을 같이 세웠다. 그러니까 자신이 다 공을 세우고 자기, 자기 혼자 모든 것을 다 하고 영광도 자신이 받으려고 하는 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자신의 힘이 부족하고 연약하면 이렇게 함께 사람들을 그와 수하에 두고 동역하며 헌신하려고 하는. 저는 이렇게 묵상이 됐어요. 왜 이 사람의 이름을 기록했겠어요? 협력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묵상이 육 절에도 보면 브나야가 나오죠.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는 그의 아들 암, 이번에 아들이 나오네요. 암미사밧이 있다. 브나야, 여호야다의 아들이죠. 여호야다. 음, 이 여호야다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도 굉장히 유명한 용사죠. 예, 용사입니다. 이 브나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만드셨다. 여호와께서 만드셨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 이 브나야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어요. 구덩이 안에서. 피할 길도 없죠. 사자와 일대일로 싸워서 이겼다는 거예요. 과거에 삼손이 했던 일을 이 바로 브나야가 했어요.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네, 브나야. 음. 이런 사람들을 지휘관으로 세워서 헌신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들 아사헬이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브나야도 역시 혼자서 사역한 것이 아니라 사역한 것이 아니라 아들 암미사밧과 함께 했다는 거죠. 동역했다. 그러니까 아들이 후계자가 된다는 건 정말 귀한 일이죠. 정말 복된 일입니다. 자신의 아들이 자신과 함께 이스라엘을 지키는 군대에 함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사람이 되었다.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죠. 그래서 암미사밧을 세워서 함께 일하게 했다는 거죠. 칠 절에도 그 아사헬이 나오거든요. 아사헬. 네 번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 나오죠. 음, 또 이 아사헬도 역시 그의 아들 스바댜, 스바댜와 함께 이 일에 헌신하고 있어요. 참 복된 일이죠. 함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동역자가 되고 후계자가 된다는 건 귀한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바예요. 동역, 협력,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다. 이 아사헬 역시 큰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고 역대상 십일 장에서 보았죠. 이십육 절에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큰 용사입니다. 아사헬도.
싸움에 능하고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사람이죠. 여기 뭐 야소브암도 그렇고 여기 지휘관들 보면 누구 하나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없어요. 예, 저분이면 틀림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지휘관으로 세워서 군대를 바르게 이끌어가도록 하였다. 통솔하게 했다는 거죠. 또 이런 것도 묵상하게 되죠. 음, 이런 과정을 우리가 쭉 묵상하게 되는데 여기 뭐 다양한 에브라임 사람도 있고 또 베냐민 지파 후손들도 있고요. 모든 지파에서 용맹스러운 사람들이 나와서 사역하게 되었다, 헌신하게 되었다라는 것인데, 음, 이렇게 둘로 나누고 또 반차별로 한 달에 한 번씩만 맡아서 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었다. 음, 자, 이 용사들은 모두 다 힘세고요. 힘도 강하고 능력도 있어요. 이스라엘과 다윗을 위해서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런 면에서 보면 모두가 다 자신의 업적과 공로를 인정받아서 군대 전체를 다스리는 수장, 군대 장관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충분히요. 내가 왜 이만 사천 명만 맡아야 돼? 나의 실력이라면 이스라엘 전 군대를 이끌어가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할 수 있겠죠. 공도 세웠고 능력도 있고 내가 왜 이만, 만, 만 이천 명만 다스려야 되지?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 군대가 우리가 보았죠. 이, 이 다윗이 마지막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인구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군대 숫자가 백만이에요. 백만. 백만 군대를 이끌을 군대 수장이 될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만 이천 명만 맡아서 관리해. 어떻게 보면 좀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한번 들어가서 묵상을 해보시자고요. 우리가 이, 이, 이들의 위치에 있다고 하면 말이죠. 백만 군대를 이끌을 군대 장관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데. 음. 하지만 자신의 능력과 공로를 앞세우지 않아요. 내세우지 않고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군대와 순서에 따라서 따라서 가서 헌신하면 되는 거예요. 협력이 대단히 중요하겠죠. 협력. 그러니까 서로 우, 우, 우열이 있으면 안 돼요. 우월감에 열등감이 있어서도 안 되고 상하 관계가 되어서도 안 되고 다 형제의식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다스리신 나라를 세우는 일에 나는 오직 일꾼으로서 일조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다윗은 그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를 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직을 해놓는 거예요. 정확하게 순서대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해. 그럼 이렇게 되면 누구의 공로도 나타내지 않습니다. 자기의 주어진 자리에 일할 뿐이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계속 어, 레위 자손들 순차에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각자 직임을 맡긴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묵상되었듯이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는 상하관계, 우열 절대 있어서는 안 되고요. 다 형제의식을 가지고 맡은 바 자리에서 지체가 되어 협력하고 하나됨을 이루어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광이 들어가면 안 돼요. 절대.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충성해야 한다. 충성해야 한다. 이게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는데 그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항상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 누가 예수님의 머리가 될 것이냐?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까? 맨날 이게 관심이에요. 사람들의 심리는 언제나 그렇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 장이죠. 삼십오 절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우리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자신들이 예수님의 좌우가 돼서 오른팔 왼팔이 되게 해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십일 절로 이어지죠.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화를 내고 있어요. 너희 중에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죠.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왜 요한과 음? 야고보만이 좌우편에 앉아야 돼? 서로 싸웠다는 화를 냈다는 건 내가 그 자리에 앉아야지 이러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배운 제자들도 이 정도인데 다윗이 다스리는 그 군대 장관들 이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다고 봐야죠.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에게 직접 배운 제자들 그 눈앞에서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고 다윗에게 흠이 있었습니다만 예수님께 흠이 있었습니까? 완벽한 분이죠. 그 밑에서 직접 배운 제자들도 서로 누가 높은 사람 되려고 싸우고 앉아있는데 다윗의 군대가 그렇지 않았을까? 그럴 리가 있나요? 그러니까 다윗이 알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놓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맡은 바 자리에 충성하라. 정말 지혜롭죠. 다윗은요. 정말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모습을 보고 사십사 절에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사람들의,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하나님의 아들도 섬기기 위해서 오셨는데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으뜸되고 싶어? 그러면 종이 되라. 절대 진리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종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자꾸 마음속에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자신의 영광, 내가 높아져야 되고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되고. 지금 이 다윗의 용사들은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충성도 했고 인정받을 만한 사람들이지만 각자 주어진 만 이천 명 맡아서 그저 일 년에 일 차적으로 한 달씩 돌아가면서 주를 섬기는 것뿐이에요. 여기 불만이 있을 수도 있을, 있을 거예요. 사람이니까 뭐 안 그렇겠습니까? 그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초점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다. 내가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세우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공을 세우고 내가 어떤 대단한 업적을 세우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각자 주어진 자리에 맡은 바 자리에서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이다 생각하고요. 종된 마음을 가지라는 거 아니에요. 종으로 섬기는 사람이 으뜸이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높여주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헌신하고 충성한 사람만 추켜 세워서 그 사람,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자꾸 주목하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절대로요. 모두가 다 함께 협력하고 헌신하려고 하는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다윗은 이걸 잘 알고 있네요. 왜? 자신이 그렇게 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주를 위해서 교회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각자 주어진 일에 서로 돌아가면서 헌신하고 협력하고 질서 있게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교훈을 얻고 지혜를 얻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한 사람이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의의 백성이 되어야 하죠. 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전에서 예배와 제사를 통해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죠. 그의 초점은 하나님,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과 그 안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이 얼마나 중요한고 이걸 먼저 세웠고요. 그 다음에 군대 조직이거든요. 이 우선순위가 분명합니다. 주여, 저희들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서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는 공로의식, 비교의식 이런 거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 같은 형제들로서 맡은 바 자리에 충성함으로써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서로 상합하고 연합하고 하나됨을 이루고 협력하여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신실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